같이 읽습니다. 시작. 솔로몬이 무릎을 꿇고 손을 펴서 하늘을 향하여 이 기도와 간구로 여호와께 아뢰기를 마치고 여호와의 제단 앞에서 일어나 서서 큰 소리로 이스라엘의 온 회중을 위하여 축복하며 이르되 여호와를 찬송하라. 그가 말씀하신 대로 그의 백성 이스라엘에게 태평을 주셨으니 그 종 모세를 통하여 무릇 말씀하신 그 모든 좋은 약속이 하나도 이루어지지 아니함이 없도다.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서 우리 조상들과 함께 계신 것과 같이 함께 계시옵고 우리를 떠나지 마시오며 버리지 마시옵고 우리의 마음을 주께로 향하여 그의 모든 길로 행하게 하시오며 우리 조상들에게 명령하신 계명과 법도와 율례를 지키게 하시기를 원하오며 여호와 앞에 내가 주야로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 가까이 있게 하시옵고 또 주의 종의 일과 주의 백성 이스라엘의 일을 날마다 필요한 대로 돌아보사 이 세상 만민에게 여호와께서만 하나님이시고 그 외에는 없는 줄을 알게 하시기를 원하노라. 그런즉 너희의 마음을 우리 하나님 아멘. 인사합시다. 할렐루야. 우리 서영이가 방학하고 매일 나오고 있고 놀랍게도 인용이가 어제 오늘 이틀 나오고 있어요. 재현이, 재호 자주 보이고 주님의 이름으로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아멘. 영적인 질서가 있어요. 축복기도도 마찬가지로 해당이 되는데 축복기도 이제 크게 두 가지만 말씀드리면은 높은 사람이 낮은 사람에게 축복기도를 해주는 거예요. 부모가 자녀에게, 특별히 가장이, 목회자가 성도들에게, 왕이 백성에게, 제사장들이 백성들에게. 히브리서에 이렇게 말씀을 합니다. 멜기세덱 이야기를 하는데 예수님의 그림자로 여겨지는 존재이죠. 이렇게 말씀을 합니다. 이 멜기세덱은 살렘 왕이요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의 제사장이라. 여러 왕을 쳐서 죽이고 돌아오는 아브라함을 만나 복을 빈 자라. 이 복을 비는 것을 축복이라고 그래요. 아브라함이 모든 것의 십분의 일을 그에게 나누어 주니라. 그 이름을 해석하면 먼저는 의의 왕이요 그 다음은 살렘 왕이니 곧 평강의 왕이요 아버지도 없고 어머니도 없고 족보도 없고 시작한 날도 없고 생명의 끝도 없어 하나님의 아들과 닮아서 항상 제사장으로 있느니라. 그 다음 구절 잘 들어보세요. 이 사람이 얼마나 높은가를 생각해보라. 조상 아브라함도 노략물 중 십분의 일을 그에게 주었느니라. 레위의 아들들 가운데 제사장의 직분을 받은 자들은 율법을 따라 아브라함의 허리에서 난 자라도 자기 형제인 백성에게서 십분의 일을 취하라는 명령을 받았으나 레위 족보에 들지 아니한 멜기세덱은 아브라함에게서 십분의 일을 취하고 약속을 받은 그를 위하여 복을 빌었나니 논란의 여지없이 낮은 자가 높은 자에게서 축복을 받느니라. 따라합시다. 낮은 자가 높은 자에게 축복을 받느니라.
그러니까 아들이 아버지에게 축복해 주지는 않아요. 아내가 남편에게 축복해 주지는 않아요. 백성이 제사장에게 축복해 주지는 않아요. 백성들이 왕에게 축복해 주진 않아요. 거꾸로 이렇게 되는 거예요. 하나님은 어지러움의 하나님이 아니고 질서의 하나님이시다라고 이야기를 해주고 있잖아요. 자, 이렇게 높은 자가 낮은 자에게 축복을 해준다. 이게 복을 빌어준다는 거죠. 그러면 두 번째 원리인데, 하나님께서 그것을 들으시고 그대로 되게 하셔요. 이게 영적인 원리입니다. 오늘 그 부분에 대해서 생각을 해볼 겁니다. 자, 첫 번째로 제사장의 축복이 민수기 육 장에 나옵니다. 들어보세요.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아론과 그의 아들들에게 말하여 이르기를 너희는 이스라엘 자손을 위하여 이렇게 축복하여 이르되, 제사장들아 너희들이 축복해. 그러니까 원래 정확한 의미는 이 축복은 복을 빌어주는 거예요. 복을 받도록 기도해 주는 걸 축복이라고 그래요. 그리고 하나님은 복을 주시는 거죠. 지금 우리나라 단어 개념으로는 축복이란 말과 복이란 개념이 같이 사용되고 있어요. 하나님께서 축복을 주신다. 뭐 그렇게 써도 뭐 아주 틀린 건 아니에요. 언어는 변화하는 존재이니까. 근데 원래 정확한 의미는 사람은 복을 빌어주는 거고 복을 주시는 분은 하나님이신 거고, 그렇게 되어 있는 거예요. 여호와는 네게 복을 주시고 너를 지키시기를 원하며 여호와는 그의 얼굴을 네게 비추사 은혜 베푸시기를 원하며 여호와는 그 얼굴을 네게로 향하여 드사 평강 주시기를 원하노라 할지니라 하라. 이거 뭐 많이들 외우실 거예요. 여호와는 네게 복을 주시고 너를 지키시기를 원한다. 복 주시기를 원한다. 지켜주기를 원한다. 하나님의 보호하심. 여호와는 그 얼굴을 네게 비추사 은혜 베푸시기를 원한다. 은혜 없이는 살아갈 수가 없잖아요. 하나님 은혜 주세요. 이게 축복기도 해주는 거예요. 여호와는 그 얼굴을 네게로 향하여 드사 평강 주시기를 원하노라. 이 평강은 신앙의 굉장히 핵심적인 요소잖아요. 너무너무 중요한 요소이잖아요. 그래서 예수님이 부활하신 다음에 제자들에게 첫 번째 하신 말씀이 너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두 번째 하신 말씀도 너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이렇게 축복기도를 해주라는 거예요. 그들은 이같이 내 이름으로 이스라엘 자손에게 축복할지니 내가 그들에게 복을 주리라. 하나님께서 복이 흘러가는 통로로 제사장들을 사용하시는 거죠. 하나님께서 일하시는 방법 중에 하나입니다. 두 번째로 에서와 야곱의 축복 경쟁을 여러분은 잘 아십니다. 이삭에게 축복 기도를 서로 받으려고 둘이서 아주 막 터지게 싸워요. 원래 아버지 이삭은 야곱을 별로 안 좋아해요. 에서를 좋아해요. 이 당시는 이제 가부장적인 사회입니다. 족장 사회란 말이에요. 얌전하고 조용하고 선비 같고 이게 아니라고 말씀드렸잖아요. 롯이 전쟁에 휘말려서 잡혀갔을 때 아브라함이 집에서 길리운 자 삼백십팔 명, 사병이에요. 사병 삼백십팔 명을 데리고 게릴라 작전을 펼쳐서 나라와 싸워요.
그러니까 믿음의 조상이라고 그러니까 얌전하게 기도만 하는 사람 아니에요. 막강한 전투력을 가지고 있어야 돼요. 그 당시에는 약육강식의 세계이기 때문에 그럴 수밖에 없어요. 이삭도 마찬가지예요. 이게 가장의 입장에서 볼 때 암사내 같은 야곱보다, 엄마 치마폭 싸고 도는 야곱보다 사냥 좋아하는, 그 리더십 있는, 그 쾌활한, 적극적인 에서가 훨씬 더 믿음직한 거예요. 에서에게만 살짝 귀띔하는 거죠. 너 가서 내가 좋아하는 별미를 만들어 와, 사냥해서. 그럼 내가 너에게 축복해 줄게. 이삭이 나이가 많아 눈이 어두워 잘 보지 못하더니 맏아들 에서를 불러 이르되 내 아들아 하매 그가 이르되 내가 여기 있나이다 하니 이삭이 이르되 내가 이제 늙어 어느 날 죽을는지 알지 못하니 그런즉 네 기구 곧 화살통과 활을 가지고 들이가서 나를 위하여 사냥하여 내가 별미는 즐기는 별미를 만들어 내게로 가져와서 먹게 하여 내가 죽기 전에 내 마음껏 네게 축복하게 하라. 창세기 이십일 장 일에서 사 절까지 말씀입니다. 요 얘기를 엄마가 들었어요. 리브가가. 리브가가 그의 아들 야곱에게 말하여 이르되 네 아버지가 네 형 에서에게 말씀하시는 것을 내가 들으니 이르기를 나를 위하여 사냥하여 가져다가 별미를 만들어 내가 먹게 하여 죽기 전에 여호와 앞에서 네게 축복하게 하라 하셨으니 그런즉 내 아들아 내 말을 따라 내가 네게 명하는 대로 염소떼에 가서 거기서 좋은 염소 새끼 두 마리를 내게로 가져오면. 좀 양이 과한 것 같아요. 지금 이삭 혼자 먹는 건데 염소 두 마리를 잡으면 어떻게 하라는 거예요, 그죠? 내가 그것으로 네 아버지를 위하여 그가 즐기시는 별미를 만들리니. 평생 같이 살았으니 남편 입맛을 얼마나 잘 알겠어요? 네가 그것을 네 아버지께 가져다 드려서 그가 죽기 전에 네게 축복하기 위하여 잡수시게 하라. 자, 리브가는 야곱이 축복기도 받기를 원하는 거예요. 그 다음에 이삭은 야, 에서에게 축복기도 해주기를 원하는 거예요. 근데 여러분, 하나님의 뜻은요, 에서가 아니라 야곱에게 있다는 거 알잖아요. 쌍태가 있을 때, 뱃속에서 싸울 때 하나님께서 그때 말씀을 하신 거예요. 근데 이삭은 그걸 망각했어요. 세월이 지나면서. 근데 아내 리브가는 하나님의 말씀을 기억하고 있는 거예요. 이 아내가 리브가가 참 괜찮은 여자인 거예요. 인물만 이쁜 게 아닌 거예요. 그리고 야곱이 미혼적이잖아요. 암사내라고 그랬잖아요. 엄마가요, 아주 강하게 야곱을 푸시하지 않았으면요, 야곱은 안 합니다. 어머니, 내 형은 털이 많고 나는 매끈매끈한데 나를 만져보고서 형 에서가 아닌 줄 알면은 축복은 고사하고 저주받을 겁니다. 그러니까 어머니가 그 저주는 나한테 돌려. 내가 다 받을게. 너는 무조건 내가 시키는 대로 해. 이래서 이제 야곱이 복을 받게 된 거예요.
끊어서 읽을게요. 이삭이 그의 아들에게 이르되 내 아들아, 네가 어떻게 이같이 속히 잡았느냐? 그가 이르되 아버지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나를 순조롭게 만나게 하셨음이니이다. 이삭이 야곱에게 이르되 내 아들아, 가까이 오라. 네가 과연 내 아들 에서인지 아닌지 내가 너를 만져보려 하노라. 야곱이 그 아버지 이삭에게 가까이 가니 이삭이 만지며 이르되 음성은 야곱의 음성이나 손은 에서의 손이로다 하며 그의 손이 형 에서의 손과 같이 털이 있으므로 분별하지 못하고 분축복하였더라. 중요한 건 뭐냐면 그대로 됩니다. 그대로 돼요. 에서가 아니라 야곱이 복을 받는 거죠. 자, 세 번째, 므낫세와 에브라임이죠. 야곱의 열두 아들 르벤, 레위, 시몬, 유다, 잇사갈, 스불론, 갓, 아셀, 단, 납달리, 요셉, 베냐민. 그 중에서 레위가, 레위 후손이 제사장을 섬기는 지파로 빠지고 요셉의 두 아들인 므낫세와 에브라임이 열두 지파에 합류를 하게 됩니다. 근데 야곱이 죽을 날이 가까워요. 이 병들었다는 소식을 듣고 아버지 요셉이 데리고 가는 거예요. 당연히 할아버지한테 축복기도 받아야 되니까, 영적인 흐름이 있는 거니까. 그래서 에브라임과 므낫세, 므낫세 에브라임을 데리고 우리 할아버지에게 같이 간 거예요. 근데 여러분, 야곱이 축복을 해주는데요. 이스라엘이 요셉의 아들들을 보고 이르되 이들은 누구냐? 요셉이 그의 아버지에게 아뢰되 이는 하나님이 여기서 내게 주신 아들들이니이다. 아버지가 이르되 그들을 데리고 내 앞으로 나오라. 따라합시다. 내가 그들에게 축복하리라. 이, 이 영적인 의미가 얼마나 큰지를 야곱이 아는 거예요. 본인이 겪었잖아요. 자기 아버지 통해서 내가 축복해주마. 그러니까 요셉이 할아버지한테 애들 이렇게 데리고 와요. 근데 야곱이 손을 어긋 맡겨 축복하잖아요. 여러분 잘 아시는 대목이죠. 요셉이 아버지의 무릎 사이에서 두 아들을 물러나가게 하고 땅에 엎드려 절하고 오른손으로는 에브라임을 이스라엘의 왼손을 향하여 안게 하고 왼손으로는 향하게 하고 왼손으로는 므낫세를 이스라엘의 오른손을 향하여 향하게 하여 이끌어 그에게 가까이 나가매 이스라엘의 오른손을 펴서 차남 에브라임의 머리에 얹고 왼손을 펴서 므낫세의 머리에 얹으니 므낫세는 장자라도 팔을 엇바꾸어 얹었더라. 그가 요셉을 위하여 축복하여 이르되 내 조부 아브라함과 이삭이 아버지 이삭이 섬기던 하나님, 나의 출생으로부터 지금까지 나를 기르신 하나님, 나를 모든 환난에서 건지신 여호와의 사자께서 이 아이들에게 복을 주시오며 이들로 내 이름과 내 조상 아브라함과 이삭의 이름으로 칭하게 하시오며 이들이 세상에서 번식되게 하시기를 원하나이다. 이 오른손을 큰아들 므낫세에게 얹어야 되는데 작은 아들에게 얹어버린 거예요. 그러니까 요셉이 아버지 입장에서 이게 탐탁치 않아요. 아버지 야곱을 만류해요. 요셉이 그 아버지가 오른손을 에브라임의 머리에 얹은 것을 보고 기뻐하지 아니하여 아버지의 손을 들어 옮기려고 하는 거예요. 에브라임의 머리에서 므낫세의 머리로 옮기고자 하여 그의 아버지에게 이르되 아버지여 그리 마옵소서. 이는 장자이니 오른손을 그의 머리에 얹으소서. 아니 그까지 팔 하나 엇갈린 게 뭘 대수라고.
이게 영적으로 무식한 사람들이 하는 소리죠. 하나님은 질서의 하나님이시라니까요. 별게 아닌 게 아니에요. 별게 아닌 거, 별게 아닌 거라면 성경에 이렇게 기록할 이유가 없는 거예요. 그깟 오른손이 대수가 아닌 게 아니라 대수입니다. 어쨌든 야곱이 고집을 피워요. 요셉의 말을 받아들이지 않아요. 그의 아버지가 허락하지 아니하며 이르되 나도 안다. 내 아들아 나도 안다. 그도 한 족속이 되며 그도 크게 되려니와 그의 아우가 그보다 큰 자가 되고 에브라임이 므낫세보다 큰 자가 되고 그의 자손이 여러 민족을 이루리라고 그날이 그들에게 축복하여 이르되 이스라엘이 너로 말미암아 축복하기를 하나님이 네게 에브라임 같고 므낫세 같게 하시리라 하며 에브라임을 므낫세보다 앞세웠더라. 아까 얘기했잖아요. 기도는 아버지가 자식에게 하는 거예요. 낮은 자가 높은 자에게 복받음을 받는 거예요. 그 다음에 두 번째로 이것을 하나님이 그대로 되게 하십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역사를 보면은요, 므낫세는 에브라임을 한 번도 이기지를 못해요. 아니 그깟 오른손? 그깟 오른손? 아이 그 뭐 손 좀 엇갈려 했다고 그까짓 게 이게 무식한 소리라니까요. 하나님께서 그대로 되게 하시는 거예요. 열왕기상, 열왕기하, 역대상, 역대하 읽어보세요. 므낫세가 에브라임을 능가한 적이 한 번이라도 있는지 못 당해요. 차남인 에브라임이 계속 강성합니다. 므낫세는 힘을 못 써요. 신기하죠? 자, 더 많은 내용이 있지만 오늘 본문으로 돌아올게요. 솔로몬의 축복기도입니다. 왕으로서 백성들에게 축복기도하는 거죠. 오십사 절 읽습니다. 시작. 솔로몬이 무릎을 꿇고 손을 펴서 하늘을 향하여 이 기도와 간구로 여호와께 아뢰기를 마치고 여호와의 제단 앞에서 일어나. 아멘. 자, 이 기도와 간구로 여호와께 아뢰기를 마쳤다. 그 내용은 앞부분에 나오는 내용이에요. 하나님, 성전을 향해서 기도하면은 들어주세요. 응답해 주세요. 혹시 우리가 잘못해서 먼 나라로 끌려갔을지라도 그곳에서 성전을 바라보고 기도하면 돌아오게 해주시고, 이방인들일지라도 이 성전을 향하여 기도하면 응답해 주세요. 이렇게 이런 기도를 마쳤다는 거죠. 이 기도와 간구로 여호와 앞에 아뢰기를 마치고 그 다음에 제단 앞에서 일어났다. 그리고 백성들을 축복해 주는 겁니다. 오십오 절 오십육 절입니다. 자, 백성을 축복하면서 첫 번째로 하나님이 말씀을 이루신 것을 높이고 있어요. 오십오, 오십육 시작. 서서 큰 소리로 이스라엘의 온 회중을 위하여 축복하며 이르되 여호와를 찬송할지로다. 그가 말씀하신 대로 그의 백성 이스라엘에게 태평을 주셨으니 그종 모세를 통하여 물어 말씀하신 그 모든 약속이 하나도 이루어지지 아니함이 없도다. 온 회중을 위하여 축복하며 이르되. 이 솔로몬도 아는 거예요. 아버지 다윗 통해서 배웠겠죠. 이 축복 기도가 능력이 있다는 거. 어, 저희 집에서도요, 애들 둘, 아내, 저 넷이서 같이 밥 먹을 때는 제가 가급적이면은 기도를 해요. 대표로. 왜냐면은 그때 축복하며 기도하는 내용은 하나님께서 들으시고 그대로 되게 하시기 때문이거든요.
가장들이 그렇게 하는 게 좋아요. 그다음에 솔로몬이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기를 축복하는 내용이 오십칠 절입니다. 시작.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서 우리 조상들과 함께 계신 것과 같이 우리와 함께 계시옵고 우리를 떠나지 마시오며 버리지 마시옵고. 자, 하나님께서 말씀을 이루신 것을 높이고 찬양한 다음에 첫 번째로 축복하는 내용이 뭐냐? 하나님께서 너희와 함께 하시기를 원해. 여러분, 예수님께서 부활하시고 승천하기 전에 마지막으로 하신 말씀이 뭐예요? 볼지어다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 하시리라. 리빙스턴이 했던 말이 유명하잖아요. 웨슬리 목사님도 마찬가지죠. 가장 좋은 게 뭐냐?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우리 성도들은 이제 귀에 익숙할 거예요. 하나님의 해답은 늘 심플하다고 그러죠. 내가 너와 함께 있으마. 그걸로 다 퉁쳐요. 그거 외에 없어요. 모세에게 내가 반드시 너와 함께 있을 것임이니라. 기드온에게 내가 반드시 너와 함께 하리니 네가 미디안 사람 치기를 한 사람 치듯 하리라. 여호수아에게 내가 너를 떠나지 아니고 버리지 아니하리니 강하고 담대하라. 이런 말씀이 무한 반복돼요. 함께 하시니까 사자가 다니엘을 못 물어뜯고, 함께 하시니까 풀무불이 사드락 메삭 아벳느고를 못 태우고, 함께 하시니까 사울이 다윗을 못 죽이고. 이게 지혜의 왕 솔로몬이 축복해주는 첫 번째 항목이 뭐냐? 하나님이 너희와 함께 하시기를 원한다. 저도 축복합니다. 하나님께서 여러분의 일생에 평생도록 여러분과 함께 하시기를 축원합니다. 그 다음에 마음을 주께로 향하게 해달라고 축복기도해요. 여러분, 이게 축복기도예요? 네, 축복기도예요. 하나님의 백성의 마음은 하나님을 향해야 돼요. 이게 복이에요. 오십팔 절 앞부분에 우리의 마음을 주께로 향하여 그의 모든 길로 행하게 하시오며. 여러분의 마음도 늘 주님께 향하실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예, 마음이 세상에 가 있으면 안 돼요. 죄악에 가 있으면 안 돼요. 마귀에게 가 있으면 안 돼요. 내 영광 부귀에 가 있으면 안 돼요. 마음이 하나님께로 가 있어야 돼요. 예수님이 이사야의 말씀을 인용하셔요. 입술로는 나를 공경하되 그 마음은 내게서 멀도다. 여러분 하루하루 생각해 보면서 점검을 해보셔요. 여러분의 마음이 과연 하나님을 향하고 하나님께 가까이 가고 있는지, 아니면은 넉넉히 있다가 예배 드리러 올 때만 아 맞아 하나님 계셨지, 그제서야 마음이 하나님을 떠올리는 건 아닌지. 그러니까 우리 성도들이, 우리 다음 세대들이 마음을 하나님께 가까이 할 수 있는 성도가 되고 다음 세대가 된다면 이보다 큰 복이 어디 있을까? 이거를 축복으로 기도해 주는 거예요. 그리고 세 번째 항목이 뭐냐? 말씀을 지키는 거예요. 우리 조상들에게 명령하신 계명과 법도와 율례를 지키게 하시기를 원하오며. 여러분, 말씀을 지키는 것도 내 힘으로 안 됩니다. 내 능력으로 안 됩니다. 여러분 의지로 안 됩니다. 그래서 기도하라고 그러는 거죠. 성령 충만 받으라고 하는 거죠. 계시록 에스겔 십일 장, 에스겔 삼십육 장, 성령이 임하시면은 살처럼 부드러운 마음이 생긴다. 굳은 마음을 제거하고 부드러운 마음을 준다. 그래서 내 율례를 지켜 행하게 하리라.
얘기했잖아요. 하나님의 영이 하나님의 말씀을 지킬 수 있는 열정도 능력도 주시는 거예요. 이거 축복이죠. 그 다음에 네 번째로 기도한 내용이 하나님 앞에 있기를 축복해요. 여호와 앞에서 내가 간구한 이 말씀이 주야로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 가까이 있게 하시옵고. 시간 한계가 있으니까 쭉쭉 넘어갈게요. 다섯 번째로 자신과 백성들의 일을 돌봐달라고 기도를 해요. 축복해요. 또 주의 종과 종의 일과 주의 백성 이스라엘 일을 날마다 필요한 대로 돌아보사. 하나님, 내가 왕이지만요, 나 혼자서는 못합니다. 하나님, 지금 나라가 굉장히 부강해졌지만, 아주 강대국이 되었지만 다윗 때 그렇게 됐잖아요. 모압, 암몬, 아람, 에돔, 블레셋이 깽깽하고 조공 바치고 쩔쩔쩔쩔 매니까 국가 위상이 얼마나 올라갔어요? 이렇게 강대국이 되었지만 하나님이 나를 그리고 내 백성들을 돌봐주지 아니하시면은 곧 마침표 찍습니다. 한계가 드러납니다. 하나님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우리를 돌봐주시옵소서. 교회도 그렇죠. 하나님 돌봐주셔야 돼요. 여러분 자녀들도 마찬가지고, 여러분 사업도 마찬가지고, 여러분 인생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이 돌봐주시는 축복이 있기를 축원합니다. 그 다음에 여섯 번째로 백성들에게 마지막으로 요청하는 장면이 나와요. 육십일 절 읽고 정리할게요. 시작. 그런즉 너희의 마음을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 온전히 바쳐 완전하게 하여 오늘과 같이 그의 법도를 행하며 그의 계명을 지킬지어다. 아멘. 이게 이제 결론적으로 끝이 나는 거예요. 자, 이삭이 축복기도하는 내용, 야곱이 축복기도하는 내용, 제사장들이 축복기도하는 내용, 솔로몬이 축복기도하는 내용, 이것뿐이겠어요? 꽤 많은 분량을 성경에서는 이 축복기도에서 할애를 해주고 있어요. 너희를 축복해라. 그러면 내가 복을 줄게. 이게 영적인 원리거든요. 여러분 가정에서 가장으로서 축복기도 많이 하시길 바랍니다. 저는 우리 성도를 위해서 축복기도 많이 할 거예요. 이 복이 여러분에게 흘러 넘쳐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 기복신앙과 기복신앙이 아닌 것을 구분하지 못해가지고 복 얘기하면 전부 다 기복신앙으로 몰아가는 무식한 인사들이 있는데, 여러분 기복신앙이란 건 뭐냐면요, 말씀도 없고 하나님도 없고 순종도 없고 그 제멋대로 살면서 내가 이만큼 헌금했으니까 복 주세요. 이게 이제 기복신앙인 거고, 성경에서 말씀하고 있는 신앙은 철저하게 하나님과의 친밀한 교제 속에서 그분의 말씀 순종하는 것하고 연결이 되는 거예요. 그리고 성경은 기본적으로 하나님이 복의 근원이라고 가르쳐주고 계셔요. 이 복, 진짜 복, 성경적인 복을 받아 누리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